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언제부턴가 저는 신약성경 사복음서 중에서도 요한복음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마가, 마태, 누가복음에 드러나지 않은 하나님의 뜻을 사뭇 다른 면, 곧 영성의 측면으로 곱씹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목말라 하던 차 지난해 겨울 고 옥한흠 목사가 해설한 이 책을 만났습니다. 2000년 12월 초판이 나왔으니 21년이 지난 책이요, 그가 하늘로 돌아간 8년 후의 개정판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을 잘 살다가 하늘로 돌아간 고 옥한흠 목사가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게 이해하기 쉽도록 쓴 책인데 그의 음성을 듣는 듯 했습니다. 저도 언젠가 하늘에 돌아가기 전 예수가 전한 진리의 복음을 책으로 엮어두고 가고 싶습니다. 이 책에서 그동안 희미해진 저의 제한 속죄 신앙, 하나님의 심판 신앙, 하나님의 부활 신앙을 되돌아보고 다시금 저의 신앙을 가다듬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성경 요한복음서는 예수가 십자가의 죽음을 일주일 남짓 앞두고서 제자들과 나눈 은혜로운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십자가 죽음이 다가올수록 예수님의 마음은 더욱 무거웠을 텐데 오히려 더 많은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사랑의 실천이요 모습입니다. 또 십자가 사건 이후 풀 죽은 듯이 고향으로 내려와 디베랴 바다에서 밤새 고기를 잡고 있던 의심 많은 제자들을 새벽녘에 찾아오셨지요. 그때 예수는 이미 죽음을 이기고 승리한 영광의 하나님이셨지만 실패와 좌절로 기가 죽어있는 제자들을 위해 몸을 녹일 불을 직접 피우고 고기를 직접 구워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너무도 인간적입니다. 요한복음서를 읽으면 예수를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 심금을 울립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의 나다나엘, 밤에 몰래 찾아와 가르침을 구했던 공회 의원 니고데모, 수가성의 여인, 베데스다 연못의 병자, 그리고 음행하다 잡힌 여인 등 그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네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 예수가 지금도 우리 곁에 살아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저는 그 아무리 공부하고 생각을 해보아도 예수가 지금 우리 곁에 없다면 그 얼마나 이 우주와 인간의 세상이 허무할까를 겁내 꼭 반드시 그분이 영원히 살아계셔야 하고 그분의 위로와 평화가 우리 곁에 가까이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신앙이요 주의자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숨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 요한복음에는 우리가 그토록 갈망하는 영생, 곧 영원한 생명에 대한 예수의 말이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 예수의 말을 만나고 이해하여 받아들이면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었고 이미 우리는 영원한 삶의 여정에 들어선 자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귀와 눈을 만들어 우리를 세상에 낸 창조주이신 유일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 소통하는 방법으로 인격의 하나님이 못 되실 리는 만무합니다. 그리고 무소부재하며 없이 계시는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실 리 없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 못하실 리 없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바로 여러분 곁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을 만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조그만 그 사랑의 마음입니다. 정치의 계절을 앞두고 공정과 정의가 무엇인지 모른 채 자기를 잃어버리고 싸움에 휩쓸리는 사람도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23장은 서기 2021년 후에 우리 인류에게 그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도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하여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그리스도인일수록 또 종교인일수록 귀담아 들어야 할 말씀이 아닐런지요. 정의와 공정을 제대로 알고 실천할 의무가 종교인일수록 무겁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